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카이토코인 홀더 여러분들, 김대표입니다. 지금 카이토코인이요, 제가 말씀드렸던 2200원까지 정확하게 조정을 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저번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요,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은 6월 4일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습니다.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업로드 했냐면요, 말씀드렸던 매수 타이밍 다 와갑니다. 슬슬 매수 준비하시고 이 가격 오면 비중 실어서 매수할게요. 놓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영상을 같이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이토가 2200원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2200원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에 반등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어디 가격대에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2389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정확히 이때 왜 2200원을 말씀을 드렸냐면요, 2200원에 변곡점이 있고 그리고 이 노란색 선 또한 2260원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2200원에서 반등을 보여줄 만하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차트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정확하게 2200원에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2189원이네요. 뭐 이것도 어느 정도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1%가 안 되는 가격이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뭐 이런 발바닥 타점을 다 잡아갈 수가 있으니까 제 영상을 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은 카이토가 시원한 반등을 보여줄 건지, 뭐 아니면은 어느 정도 반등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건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제가 뭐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 조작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매직에덴에서 15% 정도 먹고 있는데, 제가 매직에덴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매직에덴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 업비트 영상은요, 매도하기 전에 영상 녹화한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은 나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조작 절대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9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종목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로 3하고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만약에 이더리움이라고 하면요, 이더 이렇게 두 글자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저는 한 달만 지나면 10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지금 문자 보시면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여러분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이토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2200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이 관점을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쨌든 어제 뭐 악재가 터졌다고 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요, 결국에 카이토가 여기는 찍어야 될 가격대는 맞았습니다. 어쨌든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정이 있어야 상승폭도 그만큼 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2200원은 카이토가 악재가 있든 없든 찍을 수밖에 없던 가격대였다. 그래서 제가 이 2200원을 왜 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결국에 이전으로 돌아와서 봤을 때요, 제가 방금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가 변곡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왜 변곡점이냐면은 이게 큰 상승을 보여줬을 때요, 이 조정을 보여줬다가 도지형 캔들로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추가로 더 들어오면서 이렇게 큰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가 있던 건데, 결국에 조정을 더 받아야 됐던 자리였는데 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면서 도찌형 캔들로 변곡이 생겼죠. 그러면서 다시 말아 올려줬기 때문에 이 꼬리가 변곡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여기에서는 반등을 보여줄 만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2200원에서 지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카이토를 2200원에서 매수하셨다고 하시면요, 지금 벌써 8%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좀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오늘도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게 그런데 제가 뭐 그저께 2200원을 말씀을 드렸다고 하더라도요, 안 들어가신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뭐 늦게 봐가지고 2200원을 놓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기준으로 카이토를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냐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처음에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이렇게 하락을 한 게 결국에 시장에 악재가 있기 때문에 좀 큰 하락을 보여줬었던 거다. 이게 어제 몇 프로짜리 하락이었냐면요, 10.3%짜리 하락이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하락을 보여준 이유가요, 기사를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저격을 했습니다. X에서요. 뭐라고 저격을 했냐면은 앱스테인이라고 있어요. 이 억만장자가 있는데 이 억만장자가 이전에 미성년자 성범죄로 감옥을 들어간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감옥에서 어쨌든 의문사를 당해서 죽기는 했는데 이게 죽는 와중에도 이 성범죄에 대한 파일이 좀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이제 폭로를 했냐면은 이 앱스테인 파일에 트럼프가 있다, 이거를 폭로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게 미국에서는 이 성범죄, 미성년자 성범죄 문제가 좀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뭐 탄핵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탄핵을 동의하시나요? 자기는 yes, 뭐 이런 식으로 트위터를 또 올렸어요. X를. 이렇게 좀 악재가 터지면서 시장이 충격으로 다가오게 된 건데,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지만 뭐 어쨌든 이렇게 좀 악재가 터져서 어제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눌렸습니다. 리플도 3,000원 선을 이탈하고 지금 2,900 몇십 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런데 뭐 이렇게 악재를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고 어쨌든 이 악재가 지금 어제 이 하락으로 좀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 카이토는 충분히 조정을 더 받지는 않고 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가격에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피보나치 382 라인이 2327원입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가격은 2370원이에요. 그렇다는 건 어느 정도 이 382 라인 위에, 이 가격대 위에서 좀 가격이 안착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370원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진입을 해볼 만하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상 보는 시점에서 2327원 아래에서 좀 비벼지고 있으면은 진입을 하지 마셔라. 일단 2327원 피보나치 382 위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진입을 해볼 만하고, 만약에 뭐 하락을 한다면 제가 2327원 아래에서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진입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결국에 지금 진입한 사람들은 손실 나는 중인데 여기서 진입하지 말라 그러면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차트 패턴에서 하락을 보여준다, 조정을 보여준다고 하는 건요, 충분히 아래로 더 찔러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는 얼마를 잡아야 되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2200원에서 당연히 손절을 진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2200원이 왔을 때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2200원이 왔을 때 꼬리가 아래 이렇게 좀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2150원에서 2180원까지 좀 찔러줬을 때, 찔러주고 2200원에서 비벼지고 있을 때 이때 손절을 하는 겁니다. 이때 이 가격을 찍고 2200원 위로 올라가서 뭐 2250원에 거래가 되면은 이때는 손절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2150원을 찍고 2200원에서 딱 거래가 되고 있으면은, 힘없이 거래가 되고 있으면 그때는 손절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어쨌든 저는 카이토가 좀 하락한다는 관점을 보지는 않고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진입하면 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결국에 이 카이토가 좀 상승을 보여줬을 때 어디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덜어내야 되냐, 이거를 또 같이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번 드렸을 거예요. 2700원에서 일단 물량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30%에서 50% 정도만 물량을 정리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왔을 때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극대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대응을 해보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에서는 2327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볼 만하다. 그럼 지금 진입을 해도 괜찮겠죠. 그리고 상승을 보여줬을 때 2700원에서 물량을 한번 덜어내자. 그리고 눌림목이 왔을 때 다시 잡자. 수익을 더 극대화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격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